환자들은 보형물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어요.
보형물도 중요하다 아닐까? 보형물이 가장 중요하다? 다분히 보형물 회사에서 만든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 꼭 이 보형물을 써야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아닐까 싶고요.
좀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아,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옥재진입니다.
가슴 성형은 보형물과 보형물 사이즈가 좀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은데 원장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 의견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술이 제일 중요하죠. 똑같은 보형물이어도 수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엄청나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보형물을 정하는 순간 결과가 똑같다면 상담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보형물은 사실은 의료 재료 중에 하나인 거지 그게 결과를 담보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환자들은 보형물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어요.
보형물도 중요하다 아닐까? 보형물이 가장 중요하다? 다분히 보형물 회사에서 만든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어떤 보형물이 좋은지는 의사가 정해주면 되는 건데, 열심히 이제 회사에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꼭 이 보형물을 써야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아닐까 싶고요.
좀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아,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환자의 이제 체형, 피부 탄성 이런 거에 따라 좀 결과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럴 때 어떤 보형물을 쓰면 좋을지 원장님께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굉장히 이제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예를 좀 들어서 몇 가지를 보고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분은 마른 체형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이 정도예요. 가슴 확대 수술을 받는 사람이 엄청 살찐 분이 많은 건 아니고요. 이 정도 체형이면 사실은 뭘 해도 모양은 똑같다. 당장 수술 직후의 모양은 차이가 없을 것이다. 그럼 차이는 뭐냐? 관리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충전율이 낮은 보형물을 쓴다면 불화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보형물이 위치 이동이 될 수 있으니까. 충전율이 뭐 높은 걸 쓰면 조금 덜해도 되지만 그것도 뭐 하긴 해야 되는 거죠. 뭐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가슴이 굉장히 처졌거든요. 거상, 흉터가 생기는 건 하기 싫고 보형물을 넣어서 좀 채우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보형물을 딱 넣으면 위에가 나오긴 하는데 충전율이 너무 높은 보형물을 넣으면 위에는 볼록하고 가슴은 계속 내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도움이 안 되겠죠. 보형물만 넣어서 해결하고 싶어. 그러면 저 같으면 충전율이 굉장히 낮은 보형물을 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떨어져 있는 가슴하고 좀 맞는 거예요. 가슴의 모양과 보형물의 모양이 분리되지 않죠. 그럴 때는 뭐 멘도 클래식이라든지 세빈의 서브 리미트 같은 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흉벽에 특별한 모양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새가슴이다. 이분이 이제 새가슴인데요. 이렇게 봐가지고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대부분 새가슴의 경우에는 가슴골이라고 하죠. 이 부분이 굉장히 넓게 돼 있고요. 밑에서 보면은 가운데 부분이 튀어나와 있고요. 이 부분은 내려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기가 졌는데 이 기울기가 굉장히 심하면 새가슴이다. 이럴 때 우리가 보형물을 넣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보형물이 자꾸 옆으로 흐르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충전율이 낮은 보형물은 좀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흔들거리니까 더 잘 내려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수술 직후의 모양은 똑같지만 충전율이 낮은 보형물을 쓴다면 불화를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온판가슴이라 그러죠. 가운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잘못하면 보형물이 가운데서 붙어요. 자꾸 모이는 거죠. 새가슴과 마찬가지로 너무 충전율이 낮거나 보형물이 움직이는데 너무 마찰이 없거나 그러면 위치 이동이 잘 일어나니까 좀 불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약간 가슴이 좀 있으시고 살집이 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확대 수술을 하는 거는 뭔가 입체감이 좀 더 있고 싶어서 하는 경우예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가슴 조직이 있어서 보형물이 이렇게 눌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형물이 힘이 있어야죠. 가장 유리한 거 멘토 부스터, 그 다음에 모티바가 아닐까 싶은데, 멘토 부스터 이거 좀 촉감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하지만 자기 살이 많기 때문에 촉감은 좋습니다. 뭘 넣든지 촉감이 좋아요. 그런데 뭔가 융기되고 튀어나온 느낌을 주려면 보형물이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분들한테 이제 얘가 조금 더 유리하고요. 우리가 조직을 보면 잘 늘어나는 조직이냐 늘어나지 않는 조직이냐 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잘 늘어나는 조직은 보형물이 너무 출렁거리면 더 많이 <laughs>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보형물이 너무 출렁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잘 늘어나지 않는 조직이 있어요. 그런 조직은 보형물이 좀 출렁거릴 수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부딪히는 거죠. 그 안에서. 그럴 수 있고, 보형물 젤에 점성, 탄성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점성은 뭐 이렇게 늘어나고 뭐 탄성은 다시 돌아오고 이런 관계된 건데, 잘 늘어나기도 하고 잘 돌아오기도 하는 젤은 조직을 잘 늘립니다. 그런 보형물이 조금 더 유리하고요. 옛날 우리가 많이 썼던 물방울 보형물 이런 거 있잖아요. 앉으라서나 그 자리에 있으니까 사실은 몰딩을 하는 거지 조직을 잘 늘리는 작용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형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모든 보형물을 써도 효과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약간 유리함과 불리함이 있을 수 있고, 의사가 수술 방법을 굉장히 다양하게 해서 그 불리함을 조금씩 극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수술 받는 사람의 상황, 의사의 술기, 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제적인 상황, 이런 걸 고려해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안에서 좋은 해답을 찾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